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날을 주셨습니다. 아, 우리 인생이 빛 가운데 걸어가는 삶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아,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어두운 길을 가다 보면 그 어두움이 우리를 압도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빛의 사람, 빛 가운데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오히려 그 빛으로 어두움을 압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 빛이 있는 곳에 어둠이 찾아온다고 해서 어둠이 빛을 덮어버리지 못합니다. 오히려 어두운 방 안에 스위치 하나만 켜도 빛이 어두움을 몰아내는 것이죠. 세상을 살아가며 악으로 압도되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으로, 선함으로 악을 이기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인생의 고백을 드리는 시편의 고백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삼십오 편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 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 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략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느니라 하리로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임이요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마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연회에서 망령되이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이를 갈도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대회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입니다. 시편 삼십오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 절 말씀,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이 시편은 다윗의 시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대적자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탄원을 드리는 그런 탄원시이기도 하고요. 또 많은 학자들은 이 대적자들에 대해서 다윗이 하나님의 심판을 요청하는 저주의 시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일 절을 보면 아, 대적자들에 대해서 다윗이 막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팔에 힘이 들어가고 목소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내가 그들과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대적자들과 맞서 싸우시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을 참 힘들게 하고 까닭 없이 이유 없이 여러분을 고난 가운데 빠뜨리는, 모함하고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람이 가장 소중하고 그리운 존재일 뿐만 아니라 또 사람이 가장 힘들고 어려운 대상이 되기도 하죠. 그런데 다윗이 우리에게 보여준 이 시편과 다윗의 인생을 묵상해 보면 아, 그는 정말 당대 이스라엘에서 가장 칼을 잘 쓰는 사람이었고 가장 무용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집안에서 또 자신의 동역자들과의 관계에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에서 절대로 칼을 들지 않았습니다. 전쟁터에서는 칼을 들고 집에서는 수금을 들었던 사람이죠. 아, 우리는 가정 안에서도 직장 안에서도 나를 힘겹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 칼을 들고 싶은, 창을 빼서 던지고 싶은 유혹을 받게 되죠. 아, 그리고 그것은 당위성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고 우리 공동체를 힘들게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창을 들었다. 창을 던지려고 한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나 여러분이 창을 드는 순간 다윗이 아니라 당신은 사울이 되는 것입니다. 사울은 전쟁터에서만 칼과 창을 쓴 것이 아니라 자기 집안에서도 창을 들어서 던졌던 사람이죠. 여러분, 아무리 힘든 사람들일지라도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은 나의 대적자들이 아니라 나의 동료들이죠. 그들에 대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은 수금을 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또 한 가지 할 수 있는 역할은 진정으로 선과 악에 대해서 심판하시고 악에 대해서 보복하시며 벌을 내리시는 하나님께 그 심판을 맡겨드리는 것이죠. 여러분, 분별은 하되 비난과 비판에 빠지지 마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도 또 다른 악에 빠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나와 다투는 자와 내가 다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다퉈주십시오. 나와 싸우는 자와 내가 싸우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싸워주십시오. 이 고백을 드리면 하나님 매우 기뻐하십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당신이 악에 휘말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인간관계의 주권을 맡겨드릴 때 여러분 주변 관계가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삼 절 말씀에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루소서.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내가 나의 구원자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 심리적으로 구원자 신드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벌어지고 어려움이 생기면 내가 구원자 역할을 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내가 해결사 역할을 하려는 것입니다. 인간관계는 나도 또 하나의 상대방의 입장에 불과한 것이죠. 우리의 인간관계를 진정으로 해결하시고 결정하시는 분, 판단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것을 인정하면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놀라운 하늘의 평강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칠 절 말씀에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이유 없이, 물론 이유가 있다면 내가 잘못을 제공했다면 내가 회개해야 되겠죠. 그러나 내가 어떤 잘못한 이유를 제공하지 않았는데도 까닭없이 이런 어려움을 당한다면 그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지막 십 절 말씀에 가난한 자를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궁핍한 자를 노력하는 자에게서 건지신다. 하나님은 도저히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관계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의 받을 축복이고 은혜인 것입니다. 아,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입니다. 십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인데요. 십일, 십이 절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합니다. 아, 악을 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악을 선으로 갚아야 하는데 이 사람들은 오히려 정반대로 십이 절 말씀해 보니까 내가 베푼 선을 악으로 갚는 사람들이다. 아, 그래서 네 가지의 경우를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첫 번째, 선을 악으로 갚는 자들인 것이죠. 아, 선을 받았다면 그 선에 대해서 보답을 해야 되는데 아, 이런 사람들은 은덕을 잊었다. 배은망덕, 은혜를 배신하고 덕을, 은덕을 아, 까먹는 사람들, 배은망덕한 사람들이죠. 아, 이런 사람들을 성경에서는 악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공급하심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인데 하나님의 은혜를 악으로 갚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은혜를 악으로 갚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 악을 악으로 갚는 자입니다.
악에 대해서 내가 합당하게 정의감을 가지고 이것은 악이니까 내가 징벌하겠다라고 나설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시편의 기자가 일관되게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악인을 내가 징벌하겠다, 내가 심판하겠다라고 하면 나도 또 다른 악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은 자기 의에 충만하기는 하지만 의인으로 보이지만 사실 이 사람도 악인이 되고 마는 것이죠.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이 칼을 잘 썼지만 정말 악한 군주였던 사울왕에 대해서 그 두 번이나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도 죽이지 않았죠. 왜냐하면 내가 칼을 들어 그를 치는 순간 나도 또 다른 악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케이스, 악을 악으로 갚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이죠. 자, 세 번째, 그럼 선을 선으로 갚는 사람이 있습니다. 선을 선으로 갚는다, 이것은 너무나 합당하고 아름다운 것이죠. 그러나 Jesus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산상수훈에 내 이웃, 내 친구에게 선대하는 것은 그것은 세상 사람들도 하는 것이다. 이방인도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어, 내가 잘했다라고 주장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 부류의 사람은 악을 선으로 갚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악하게 나를 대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선으로 그를 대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의 삶입니다. 물론 굉장히 어렵죠. 아, 나에게 악으로 대하는 사람을 내가 어떻게 선대할 수 있는가? 그러나 하나님의 선이 내 안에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부어지면 그것이 흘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윗이 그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다. 또 십사 절에는 내가 친구처럼 형제처럼 내 모친의 장례를 당한 것처럼 그들을 위해서 슬퍼하며 안타까이 여기며 돌봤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했는가? 나의, 내가 베푼 선을 악으로 갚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 말씀에 내가 넘어지니까 그들이 모여서 기뻐했다라는 것이죠. 아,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러면 이 모든 상황 가운데 그냥 가만히 계시는가? 나는 그들의 악을 선으로 갚았는데 그들은 나의 선을 악으로 갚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악인들이 그들의 삶 가운데 형통함을 경험하게 된다면 그들이 세상을 주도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십칠 절 말씀에 관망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세상의 가치 기준을 무너지게 하는 것입니다. 전도시키는 것입니다. 라고 간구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 한 가지 주목할 것은 십삼 절 하반절에 내 기도가 내게 돌아왔다.
축복을 했는데 상대방이 축복을 받을 만하지 않으면 축복이 돌아올 것입니다. 내가 그를 위해 간절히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그에게 받을 만하지 않으면 그 기도가 당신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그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면 당신이 베풀었던 선은 당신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시고 변화시키신다면 그 선이 당신의 가정과 일터와 공동체를 새롭게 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시대가 너무나 악하고 어둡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너무나 많이 무겁고 죄로 덮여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낙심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세상에 하나님의 빛으로 어둠을 비추는 복된 사람들 축복의 통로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